YunSuki.
어. 여기가 나름 목동에서는 먹을 데가 많은 곳이에요. 좀 더 걸어야 되는구나. 아, 여기다. 짜잔. 어, 장난 아니구나. 음, 이 생선 이름 뭘까? 이거는 음, 먹을 데가 아, 저 혼자 먹으려고요. 그 전어를 먹고 싶은데.
전어가 안 들어와요, 요새.
아, 그래요?
배가 안 떠가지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래서 전어가 안 잡혀서 안
아, 전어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구이만 돼요.
아, 전어 먹고 싶어서 왔는데, 아, 잠깐만요. 그러면 메뉴판 좀 볼게요. 그러면은 이걸 옛날마차 스페셜 이걸로 주세요. 네.
술도 드실 거예요?
저기 참이슬 후레쉬 하나 주세요. 이거랑 이건 무슨 무침인지 모르겠네. 이거 이렇게. 어, 제가 전어가 안 잡힐 거라는 생각은 진짜 해보지를 못했어요. 아, 어쩐지 여기 앞에 들어올 때 수족관에서 전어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전어 이렇게 모아둔 데 따로 있나? 이렇게 싶었더니 오, 전어가 안 잡힐 수가 있구나. 음, 아쉽다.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일단. 아우, 짠. 아우, 어, 좋아. 어, 제가 오늘 연차예요. 뭐 딱히 일이 있어가지고 연차를 쓴 건 아니고 이제 연차를 다 소진을 해야 돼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썼어요. <laughs> 음, 돈으로 안 준다고 하니까 다 써제껴야지. 근데 이게 무슨 생선인지 이따가 오시면은 물어봐야겠다. 약간 어, 이거 맛있겠다. 음, 생선은 되게 고소한데 양념이 되게 새큼새큼하니까는 되게 특이한 맛. 음. 지금 오후 네 시거든요? 음, 네 시인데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네요. 음, 술에 다 진심이었어.
좀 싸먹어봐야지. 이렇게.
음. 짠. 어우, 좋아. 제가 여기 횟집 왔다 갔다 하면서 언제 한번 여기 꼭 와봐야지 싶었는데 딱 오늘 오네요. 꽁치, 꽁치. 근데 저는 연차를 써도 사실 막 어디 부지런히 여행 다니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집에서 쉬거나 그냥 동네에서 맛있는 안주에다가 술 마시고 이런 게 좋거든요. 조금 더 어렸을 때는 뭐 그래도 부지런히 어디 다닌다고 다녀봤는데 어, 남는 거는 술병과 <laughs> 피곤함 뿐이었다. 그 이, 이 술병 말고 진짜 술병. 역시 횟집에는 미역국이지. 아, 제가 미역국 먹으니까 생각난 게 제가 생일 때 미역국을 안 먹었거든요. 못 먹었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끓여 먹으면 되는데 아, 또 귀찮기도 하고 아, 또 무슨 내 생일인데 응? 내가 끓여서 먹는 것도 약간 좀 청승맞아 보이고 해가지고 그냥 안 먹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다 구성이 나온 건가? 근데 제가 아까 메뉴판을 너무 대충 봐가지고 전화가 안 된다는 소리에 깜짝 놀라가지고는 좀 당황을 해가지고 제대로 못 봤는데 어, 저기 메뉴판 훔쳐가지고 봐야겠다. 음! 음! 짠! <clears throat> 사장님, 근데 이거 무침이 무슨 무침이에요?
멸치요.
뭐 또 나오는 거예요?
네, 또 나와요.
설마 이게 끝일까봐 조마조마. 어우, 술이 오늘 술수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느낌이 들지만 어, 조금 제가 페이스 조절을 하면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니, 오늘이 연차인데 사실 전날이 뭐 하겠습니까? 저 어제 그냥 가볍게 소맥 먹었거든요. 많이는 아니고 간단하게. 제가 자세히 보면은 눈이 좀 부었어요, 지금. 어, 왜 그러냐면은 어제 가볍게 소맥을 마시고 음, 집에서 이제 넷플릭스 영화를 보는데 되게 슬픈 영화를 봐가지고 제가 은근히 또 감성적이거든요. 어, 보이기에는 또 감성적으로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되게 굉장히 감성적이에요. 근데 저는 엠비티아이 하면은 감성적인 거에 반대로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로 나는 감성적인데? 아무튼 엠비티아이 그걸 다 믿을게 못해. 응. 어쨌든 어제 거 본 거는 진짜 너무 슬펐어. 막 엉엉 울었어요. 너무 이, 너무 감정이입해가지고 누가 보면은 이렇게 대낮부터 혼자 소주 까고 있으면은 실연 당해가지고는 혼자 펑펑 울고 술 마시고 있는 줄 알잖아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은데. 음.
YunSuki.
고맙습니다. 저, 저는 이게 다 나온 건 줄 알고. 이게 아무래도 아, 간장게장이고 이거는 해산물 회랑 어 이게 뭔지 모르겠네. 모르겠고. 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일단 회. 어, 이거 방어 같은데? 이건 방어. 이거 막장에 찍어가지고. 와, 고소. 음, 맛있다. 아, 아 흥분해가지고 까지 따라버렸네요. 일단 짠. 게장을 먹어볼까? 음. 막 그렇게 살이 엄청 옹통한 꽃게는 아닌데 맛있어요, 그래도.
이번에는 뭘 먹어야 되지? 어, 이거 좋아. 이거 전복. 이게 탈출했어. 음, 탈출한 놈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막장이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꼬독꼬독해. 음. 짠. 소라다. 소라. 소라는 초장. 아, 소라 식감이 이거 유난히 되게 부드럽다기보다는 이건 되게 꼬독꼬독한 소라예요. 음. 제가 궁금한 게 이거거든요. 대체 이게 뭐냐고. 응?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간장 찍어 먹어볼까? 아무 맛이 안 나는데요? 위에 뿌린 참깨, 이거 참깨 맛밖에 안 나는데? 이거 뭐, 뭐야 진짜. 정체가 궁금하네. 아, 제가 새우 까는 거 굉장히 귀찮아하거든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맛있는 걸 먹으려면 노동을 해야죠. 초장 착 찍어가지고. 음! 이거 막장 찍은 거를 이번에는 김에 싸 먹어봐야지. 회 같은 거에다가 술을 먹으면은 술이 좀 빨리 취하는 건 있어요. 왜냐면은 한 점당 소주 한 잔씩 마시게 되는 그런 느낌. 이건 뭐야? 음. 멍게는 바다맛 그대로 그냥 먹어볼게요. 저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 멍게 맛이 어떤 포인트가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다시 한번 먹어봐야겠다. 진짜. 맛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렇다고 맛이 없다, 뭐 못 먹겠다 막 이런 건 아닌데 와, 너무 맛있어, 음, 너무 좋아 막 이런 거는 솔직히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그리고 이거 먹고 나니까는 그 입안에 멍게 그 맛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짠.
아, 이거 회를 좀 열심히 먹어야겠다. 회는 혼자 먹으면 아시죠? 두 점씩. 아, 또 유튜브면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간.
많이 벌어가지고 집에 뭐 다 적었대요.
이거 아까 회무침, 멸치무침. 멸치무침 이렇게 살짝 올린 다음에 이 멸치무침 양념이 맛있더라고요. 올린 다음에 이거 방어를 올려. 음. 그리고 막장을 좀 올리고. 짠. 아. 마지막 전복회. 이번엔 간장으로. 음. 이거 회무침에다가 회 얹어서 먹으니까는 이렇게 맛있구나. 짠.
YunSuki.
음. 사장님, 근데요, 이, 이거 뭐예요? 아, 한장. 음. 우리에게 에너지가 한 잔. 어? 아, 사장님이 눈, 눈 마주쳐가지고 에너지 한 잔. 헉! 너무 기가 막히게 한 잔. 짠! 아우, 좋아. 사장님, 여기 소주 한 병 더 주세요. 고민의 여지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그 유튜버 중에 김마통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꼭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여섯 시, 두 시, 열두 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섯 시, 두 시, 열두 시. 안 되네. 이게 이 손목 이게 파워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짠! 와, 부지런히 먹어야 되는데? 소라.
내장이랑 몸통이랑 따로 먹는 게 아니라 같이 먹었더니 진짜 최고네요.
아니야.
와, 얼마나 행복해요. 솔직히 술을 먹었는데 알딸딸하게 취했는데 다섯 시가 안 됐다. 너무 행복하지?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때까지 연어를 안 먹은 거 있죠? 연어는 사실 음, 그냥 썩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내가
마늘 때문에 아 매워. 아 매워. 날이면 날마다 오는 혼술 먹방. 짠. 아, 아까 이게 한치일 줄 몰랐네. 제가 오늘 모처럼의 연차인데 이렇게 대낮부터 나와가지고는, 아, 대낮은 아니지. 한 오후 한 네 시? 오후 네 시부터 나와가지고 이렇게 술 마시면은 얼마나 한심해 보일까. 아, 근데 저는 진짜 연차인 날에 할 게 없습니다. 음. 어떻게 하면은 술을 맛있게 먹을까 이런 고민밖에 안 하니까. 짠! 와, 이게 한, 한 상이 한 사만 칠천 원인데, 아, 혼자 먹기에는 굉장히 enough한. 아, 영어 쓰지 말라고. 나에게 too much였다. 마지막으로 화려한 한 쌈을 먹고, 어, 제가 좋아하는 우럭. 어, 저는 광어보다 약간 우럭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우럭을 살짝 녹인 다음에 어, 매너 이렇게 막장. 막잔이 아니고 막장. 여기다가 저는 막잔. 막잔. Cheers. 짠. 아, 너무 맛있었고, 음, 오늘은 여기까지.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얼마예요?
계산이요?
네.
예, 오만 칠천 원이요.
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전화는 언제 들어와요?
요새는 거의 매일 들어온다고 보는데 이제 날씨가 안 좋거나 그럴 때는 안 들어와요.
아, 그럼 언제 오면 먹을 수 있어요?
어, 아마 내일은 들어올 거예요. 오늘은 예.
아, 진짜요?
그러니까 한 팔십 퍼센트 확률 정도로는 들어와요.
아, 아, 어쨌든 알겠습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나 내일 올걸. 전화 먹고 싶었는데.